여기.
중앙노회장 김용제 목사님, 혜린교회의 문제가 위법사항 관련 조사처리위원회에서 지금 다루고 있는데 그 목사님은 뭐 생각이 다른 것 같아서 뭐라는 거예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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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위법처리위원회가 만들어진 게 그 제108회 총회에서 결의된 그 헌의 안건을 정리하라고 만들어진 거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 노회를 비롯한 여러 노회에서 그 불법으로 위임 목사 되고 장로 된 건, 그리고 일반 그 임원 총회 임원으로 사회 재판에 개입한 건, 그리고 그 우리 총회 전산망 돌아서 이 몰래 그 도촬한 그런 건, 이런 것들 조사해달라고 올렸지, 혜린교회가 정상적으로 중앙노회 소속이고 그러니 총회 전산망에 등재해서 대표자 증명 발급해달라고 올린 이 그 문건은 총회로 청원한 노회 공식적인 행정문서란 말이죠. 그렇다면 총회 임원회가 결정해서 그것을 그 총회 소속해주고 전산에 등재해주고 그리고 대표자 증명을 발부해주면 되는 것을 그 위법처리위원회로 넘길 이유가 없거든요. 그건 총회 헌의사항도 아니고 결의사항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그 문제가 절차상의 문제가 있고 어떤 그 내용상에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좀 그 사실은 좀 마음속에 그 합당하지 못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.
아까 저기 그 누구야? 누구죠? 김낙주 목사하고 그 이상철 장로 왔었는데 내가 물어보니까 한 5년은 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
네네.
이 5년 가면 해결됩니까?
지금 해결이 돼야죠. 그냥 가면 안 되죠. 해결, 아니, 임원회들이 보고 절차적인 하자가 없고 그리고 충분히 105회 결의에 따라 진행된 것이기 때문에 총회 결의에 따라 순종해서 진행하는 것이란 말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돼야 되는 것이 안 되게 되면 총회 결의 위반하는 거죠. 그리고 지금 이 위법처리위원회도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 우리가 기꺼이 따지고 들게 된 총회 결의 위반입니다. 헌의한 것이 아닌 다른 건을 다루고 있고 또 임원회는 그걸 또 헌의 그 위법처리 넘겼고 그렇기 때문에 총회 결의한 것이 아닌 다른 것을 다루기 때문에 결의 위반이 될 수 있죠.
아니, 이상철 장로는 1919년 중부노회에서 <clears throat> 장로 장립을 했다 그렇게 위원회에다가 보고했다는데.
네네. 어느 교회에서 장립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 서류가 어떤 건지 우리는 그런 일이 전혀 없습니다. 우리 노회 서류나 우리 노회 근거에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 네.
그럼 혜린교회 장로가 아닙니까?
그 혜린교회에서는 안수집사였었죠.
안수집사?
네네, 안수집사였었죠.
그러면 지금 여기 서류는 장로라고 올라온 건 뭐예요?
전 제가 못 봤으니까 모르겠습니다. 그 뭐 서류들이야 뭐 만들어서 올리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그거야. 여러 번 봤어요. 저는 그 가짜로 만들어 올려놓은 거 많이 봤습니다.
근데 가짜라는 걸 제대로 증명을 하면 위원회에서 가짜 낸 사람들은 좀 사람도 가짜구나 그러고 처리할 거 아니야.
네네. 아이고 목사님, 그 전에 우리가 벌써 우리가 만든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재판국에 낸 서류를 가지고 이거 위임이나 대표의 문제성이 있다라고 제시를 해도 증거 뻔한 증거를 들이대도 아무 말도 못해요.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. 그건 또 두 번째 문제고, 일단 대표성이 있는가, 위임 목사가 될 때에 본인이 스스로 자기가 위임 목사를 투표할 수 있는가, 이거 아니잖아요.
그
노회에서 임시당회장이 파송이 돼서 그 위임 투표 진행을 하게 돼 있는데 본인이 해놓고도 이게 대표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줘도 서류가 우리가 만든 서류가 아니고 본인들이 스스로 재판에 낸 서류를 보여줘도 그 서류를 가지고도 이거 물뚝주물뚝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더라고요, 지금까지. 네, 그런 상태입니다, 지금.
알겠습니다.
네.